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예, 한국진보연대 정책위원장 주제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 삼월 달에 엄청 바쁘셨다면서요?
아, 예, 엄청 바빴습니다.
어, 뭐 하느라고 그렇게 바쁘셨어요?
<laughs> 뭐 생활에 관심이 많이 됐었는데, 국민 후보 아시죠?
예, 예, 국민후보.
예, 그, 이, 저, 연합정치의, 예, 마지막, 예, 빈, 네, 더불어민주연합당.
예, 더불어민주연합당? 예,
그게 이제 시발이 어떻게 되냐면, 시민사회가, 예, 그 정치개혁과 연합정치를 위한 시민회의를 구성하게 됩니다.
네, 예, 음, 네, 일월, 예, 음, 예, 음,
이게 일월 사일, 이십사일 일인데요. 참여연대, 한국진보연대, 뭐, 전국 비상시국회의가 이제 큰 덩치로 해서 하나 뭉쳐서, 그, 이번에는 첫 번째, 그, 그걸 만들면서 첫 번째로 윤석열을 심판해야 된다.
음, 네, 네,
심판하는 세력들을 다 모아야 된다가 이제 첫 번째 목표였고요.
네,
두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선거 제도를 병립형이 아니라 회귀하는 게 아니라 촛불 이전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준연동을 유지해야 된다.
네. 연동형, 예, 준연동형, 어, 예, 예,
적어도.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것을 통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다당제 국회, 양당 정치가 아니라 여러 다양한 세력들이 정치로 진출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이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이제, 예, 그 시민 연대단체를 꾸린 거죠.
아, 예, 음, 어, 음, 네,
그래서 뭐 민주당도 만나고 진보당도 만나고 당시에 정의당도 만나고 열심히 <laughs> 만나고 그래갖고요.
어, 아, 아, 주로, 어,
예, 그래서 이제 뭐, 뭐 굉장히 위태로웠지만 이월 이십일일 날, 예, 그 이재명 민주당의 대표가 어쨌든 준연동형을 유지하겠다라고 결정했고 연합정치를 선언했습니다.
음, 어, 네, 음,
예. 그리고, 어, 이 연대연합이 구, 구축이 되면서, 예, 결국은, 예, 더 민주연합이라고 하는 당이 만들어졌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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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진보당과 기본소득당, 새정치연합이죠.
음, 음, 음,
이 당이 이제 연대연합을 하게 됐던 거죠. 큰 틀에서 이 합의가, 예, 윤석열 심판, 윤석열 탄핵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
네, 음, 음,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네,
특히나 이제 준연동을 유지했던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다.
아, 음, 그래, 아쉬움은 뭡니까?
이렇게 봅니다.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이 와중에 이제 정의당이 참여하지 못하면서 이 정의당이 참여할 몫을 원래 내석을 저는 남겨뒀었거든요.
네, 아, 네,
그런데 이제 녹색 정의당이 여기 참여하지 못하면서 그 내석을 이제 국민 후보로 만드는 과정이 있었고, 그래서 연합정치를 위한 시민회의가 모태가 돼서 국민 후보 추천위원회를 만들게 됐어요.
음, 아, 네네, 그렇군요. 음, 음, 음,
김상근 목사님이, 전 케이비에스 이사장님을 이제 심사위원장으로 해서 저도 이제 상임심사위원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역할을 했는데, 뭐 룰 세팅하고 삼월 십일 날 어쨌든 국민 오디션을 해가지고 그 과정이 굉장히 국민의 승으로 국민 후보를 뽑는다는 게 굉장히 새롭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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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그 메커니즘도. 근데 이제 끝나고 나서 민주당이 이제 바짝 얼어가지고 색깔론 공격만 하면은, 예, 얼어가지고 그냥, 예, 뭐, 부적격 심판하고 부적격 심판하는데 너무너무 실망했어요.
어, 아, 당하니까 그냥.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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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clears throat>
그렇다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전지혜 후보, 국민 후보 일 번, 국민의 후보 이 번 정영희 후보도 어려움에 있어서 자진 사퇴를 했고, 나중에는 임태훈 후보까지, 예, 이 임태훈 후보를 사, 그 뭐 부적격 판단하면서 병역 기피라는 말을 썼어요.
음, 음, 음. 까지 날라갔죠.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 네, 맞습니다.
병역 기피가 아니라 양심적 병역 거부예요.
음, 그렇죠.
정확하게는.
네,
이 양심적 거부, 병, 병역 거부를요, 이천십팔 년 우리의 헌법재판소가 인정을 해요.
음, 그렇죠. 음,
예. 그리고 대체 입법을 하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당시에 이재명, 음, 그 당시에는 경기도 지사였었는데요.
음, 음,
어, 대체 입법 해야 된다고 스스로가 몇 차례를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대체 입법, 아니, 그 양심적 병역 거부는 인권이다.
음, 음. 그렇죠. 국제사회에서 폭넓게 인정하고 있는, 예, 예, 예.
폭넓게 인정하는 인권인데, 그런데 이것을 들어서 임태훈 후보를 부적격한다는 건 차별을 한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인권을 선택한 게 아니라 차별을 선택한 거거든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상임심사위원들이 다 결과적으로는, 예, 심사위원을 다 사퇴를 했어요.
어, 어, 네, 음, 음,
안타깝지만. 그래서 이거는 뭐 또 한 부분의 어떤 더불어민주연합의 이게 한계이기도 했다.
음, 예, 네,
예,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지적하고 싶고요. 어쨌든 지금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심판으로 모든 힘을 다 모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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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만든 건 잘했는데 그런 안타까운 점도 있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고요.
예. 예, 예.
아, 저도 뭐 그 과정은 상당히 가슴 아프게 봤습니다. 뭐 너무 겁을 먹고 이렇게 지레 자르는 모습을 보면서 저 민주당이 만든 이 더불어민주연합이라는 그 비례연합당이 지지율이 지금 아주 높지 못하단 말입니다.
예. <laughs> 예. 예. 그게 이제 그런 부분의 한계라고 봅니다.
네네. 그 이런 과정을 보면서 국민들이 야, 저건 진짜 위성정당이고 뭐, 뭐 힘도 없고 사퇴하라면 하고 이렇게 비춰질 수 있단 말이죠.
예. 예. 음. 그렇죠. 조국 혁신당의 최근에 여론 지지율이 높아지는 것은 뭐 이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막 계속 올라가던데요.
예. 이런, 예. 네, 네, 네.
이것은 민주당의 이런 한계를
음,
뛰어넘으라고 하는 국민적 명령을 조국 혁신당이 뭐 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아, 잘 싸우니까. 아, 음,
예컨대 더 민-, 더불어민주연합이 이런 역할을 했다면 지금 더불어민주연합의 지지율이 폭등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거든요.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음,
그리고 호남에서의 지지율도 조국 혁신당이 먹어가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더불어 민주연합이 가져갈 거다.
음. 훨씬 높죠. 예. 민주연합에.
아, 가져갔을 거다.
맞습니다.
근데 뭐 지금도 뭐 여러 가지의 과제가 남겠지만 그런 점에서 좀 분명한 한계의 과제가 있었다.
네네. 예. 음, 음.
이런 얘기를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국민들이 볼 때 조국혁신당은 비례정당이라는 이미지보다는 그냥 하나의 정당이라고 보시는 거고, 또 싸움도 잘해요.
음, 음, 음.
요즘에는 제법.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시원시원하게 말도 하고.
<laughs> 예.
그러니까 야, 쟤들, 예, 예, 너희들 쫄았냐 뭐 이러면서 잘하고 있습니다.
삼 년을 길다. 이 얘기가 화고잖아요. 어.
근데 더불어민주연합은 보니까 이것들이 비실비실해.
예.
<laughs> 애들이 물러나라 그럼 물러나고, 보니까 민주당의 그 핫바리 정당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연합은 그야말로 민주당의 위성정당, 조국혁신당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대안정당.
그렇죠. 그런 측면이, 예. 음, 음, 예. 뭐 그런,
이러니까 뭐 지지가 이쪽으로 많이 쏠리는 거 당연하지 않느냐.
음, 예.
그래서 앞으로는 더불어민주연합이 좀 존재감을 좀 보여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 과정에 지금 이십 일 남았는데요.
네네.
그걸 확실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겠다, 예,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런 이제 그 얘기는 그 바쁘셨던 얘기, 이, 삼월 동안, 어, 윤석열은 술 먹느라고 바빴을 텐데, <laughs> 우리 주제준 위원장님은 이 좋은 일 하느라고 바쁘셨어요.
예. <laughs> 예. 예. 어쨌든 뭐 성과는 있었다. 윤석열 심판의 토대를 만들었다.
네, 네.
이거는 매우 중요한 성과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연대틀이 만들어졌으니까요.
예, 예.
자, 근데 지금 총선을 보면, 어, 얼마 전에 민주당 공천이 막 좀 뭐 파행이 있는 것처럼 언론들이 떠들어대고 몇몇 여론조사가 민주당이 진다는 식의 보도를 하면서 사실은 이제 거의 저는 조작질이었다고 보는데요.
<clears throat> 음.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어, 민주당이 좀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예.
그러다가 반전됐습니다. 이게 서서히 반전되면서 지금은 민주당이 좀 치고 올라가는 분위기 같거든요.
예, 예. 예. 저는 이것을 어디서 감지했냐면 사실은 조중동에서 감지를 했습니다.
음. 아, 조중동의 그, 네네네.
조중동은 뭐 엄청 빠르거든요. 이게 조중동에서 이제 조선일보가 지난 목요일 사설에요.
어, 네.
대통령이 이상하다가 제목이에요.
아, 이상하다.
제목이에요. 뭐 아시, 예.
이, 이상이 이게 심리학적으로 보면 정신 이상이거든요.
예.
<laughs> 이상 심리학 할 때, 어, 정신 이상.
<laughs> 아, 그렇습니까? 정신 이상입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때가 딱 뭐냐면, 그 도주대사 이종섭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황상무 얘기가 나오고, 외칼테러, 예, 칼틀막 얘기가 나오는 그때, 야, 그거 왜 한동훈이 자르라고 하는데, 그거 왜 거부하고, 어?
아, 네. 그 황상무, 예, 회칼, 예, 어, 어, 음,
하냐, 이런 얘기를 딱 하는 거거든요.
아, 한동훈 띄워주고 다시, 예, 윤석열 치고, 음,
그렇죠. 예. 예, 이게 결국은 한동훈의 말대로 하면, 할 대로 말대로 하면, 네가, 윤석열이 다, 니, 네가 너에게 도움이, 집권 후반기에 너에게 도움이 되는데 왜 한동훈의 말을 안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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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선일보의 거부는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수도권 한 의원의 인터뷰, 국민의힘 인터뷰를 하면서 이게 지금 막말 때문에 하루에 천 편씩 떨어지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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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런 얘기를 대문짝만하게 해요.
네,
예.
그 사실은 한동훈한테 힘을 실어줘야 돼, 실어주지 않다 이런 얘기를 왜 거부하는지, 한동훈의 요구를 왜 거부하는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렵다가 조선일보의 핵심 멘트였어요.
음, 어, 음, 그 한마디로 우리는 한동훈 편이야.
네.
어, 윤석열 너 이 새끼 찌그러져 빨리.
아니 뭐 실제로 떨어지니까요.
예, 네, 네, <clears throat> 네,
두 번째는 동아일보인데요. 동아일보는 한동훈을 비판합니다.
네, 대놓고.
야, 이게 한동훈과 거의 차별성이 없거든요.
예, 예,
이제 한동훈이 처음에는 한동훈이 질렀다가 결국은 대통령이 너무 나갔다 딱 얘기하니까 또 고개 딱 숙이잖아요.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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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숙여졌습니다. 고개가 아니라 허리가 꺾였어요.
예. <laughs> 딱 그, 그게 이제 금요일자인데, 그러니까 동아일보가 한동훈이 결국 윤석열에 맞서서 자기 목소리를 낼 거라고 믿었는데, 그래서 처음엔 신선했는데 결과적으로 윤석열 아바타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구십 도로. 예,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띄워줬는데 그거밖에 못하냐?
동아일보 처음에는 신선했지만 이제는 아니다.
어, 어, 어,
구체적인 전략이 없이 이미지로 여기까지 왔지만 지금부터는 다른 것을 보여줘야 한다.
음,
다른 것은 뭐냐면 윤석열 차별성을 확실히 하라는 거예요.
음, 어, 싸우라 이거죠.
싸우라는 거예요.
윤석열하고 싸우라. 예.
안 그러면 답이 없다는 겁니다.
어, 우리도 이제 너 안 지지한다.
예.
아, 우리도 치겠다 이런 얘기도 되죠.
그리고 한동훈의 원탑으로 계속 가기에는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가능성이 없다.
음, 음, 음,
이게 조중동의 움직임이고요.
음,
여기에 중도라고 얘기하는 국민, 세계, 한국이 각각 사설을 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쪽은 다 이제 사실은 중도라고 하지만 국힘 편이죠.
저쪽이죠. 네, 네, 네.
대다수의 국민과 한참 예, 동떨어진 사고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용산이.
음, 네,
이게 국민일보고요. 세계일보는 이대로라면 수도권 참패 불보듯이 뻔하다.
네.
예. 국민의힘 출마자들의 아우성에 귀를, 귀, 귀를 기울여야 한다.
어, 아, 아,
이런 게 이제 세계일보고요. 한국일보는 더 나갑니다.
아,
이천십육 년 김무성의 옥새 파동을 보는 것 같다.
어, 저주를 퍼붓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주를 퍼붓죠. 이거 끝났다는 겁니다.
예, 아, 아,
그래서 내가 이걸 딱 보면서 아, 목요일, 금요일이 변곡점이구나 이런 생각을 예, 짜게 됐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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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쫙 쏟아져 나오는 게, 예. 얘네들이 왜 이런 걸 쏟아져, 쏟아냈을까? 음, 에,
예, 그럼 그거는 뭐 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민주당의 공천 파, 파문 있잖아요.
파동, 예, 예, 끝, 끝났고,
예, 파동, 뭐 비명행사라고 얘기했던 거, 그게 일단락 됐고, 그리고 얘네들은 그때부터 공천 파동이 이제 막 시작됐고, 의대 정원 문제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는데, 초반기에는 윤석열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시작됐고, 네, 네. 그러니까 뭐 힘있게 하는 것 같으니까 뭐 화끈하게, 예, 예, 예,
착시, 예, 착시 현상이 있었죠. 그런데 이게 피로감으로 누적돼요. 그리고 전부 소비를 해버렸어요.
예,
얘네들이 사실은 의대, 이, 예, 의대 정원 확대 또는 전공의 파업, 이 문제가 이십오 일이 되면, 삼월 이십오 일이 되면 지금 의대 교수들이 지금 사직을 한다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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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게 뭐 언제까지, 언제까지 갈지는 전 잘 모르겠으나 이게 어떻게 해서든 정리되더라도 이거는 절대 국민의힘 또는 아예, 예, 윤석열한테 가지 않는다.
네. 아주 유리하지 않다. 예, 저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이제 소비는 끝났어요.
예, 왜냐하면 너무 오래 끌었어, 이거를.
예, 너무 오래 끌었어요.
예, 빨리빨리 했어야지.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넌, 뭐 이종섭 문제가 들어왔지만 이게 뭐 생각하는 런, 런정섭이라고 하거든요.
이종섭, 음, 쇼, 누가 봐도 쇼죠. 예, 예, 예.
예? 런정섭인데 얘 문제도 결과적으로 뭐 이게 끝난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럼요.
핵심은 바보들아, 핵심은 윤석열이야 라는, 윤석열에 대한 심판을 하는데 윤석열은 사과 한마디 없잖아요.
음, 네, 그렇죠. 어, 어, 예, 예, 맞습니다.
한동훈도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어, 어. 그리고 극우 신문들을 비롯한 극우 세력이 심각한 위기를 느끼고 있다.
예.
이 상황에 대해서.
그렇죠. 예, 예.
자, 그럼 이번 총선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은 이제 국민의힘에서 또는 조중동에서 지금 자기 목표를 얘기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자기 목표를 얘기하지 않아요.
아, 아,
예, 지난주에 민주당 백오십일 석 이상 가져가면 우리가 승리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분석하지 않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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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분석하지 않는 것은 내가 보기엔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지난 이십일 대 선거에서 어떻게 됐냐면 더불어민주당이 지역구에서 백육십삼 석을 얻었고요.
아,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비례로 십칠 석을 얻어 백팔십 석 정도가 됐고요.
그랬죠. 압승했었죠.
그리고 당시에 미래통합당입니다. 국민의힘 전, 전신인 지역구에서 팔십사 석을 얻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비례로 열아홉 석을 얻어서 백삼 석을 얻었습니다.
네.
수도 지역구에서 수도권은 전패했어요.
그랬죠. 그 당시에.
예, 전패했는데 서울로 봐서는 강남, 서초, 용산 빼고는 다 전패했어요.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지금 여론조사하는 거 보면 한강벨트가 완전히 지금 다 돌아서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예, 완전히 돌아서고 있어서 여기 외에 조금 더 확장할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을까? 그런데 나경원 지역구 동작 있잖아요.
음, 동작.
동, 동작이 한 십 퍼센트 앞섰어요.
근데 지금은 뭐 따라 붙었던데요.
그런데 오늘 와서 보니까, 오늘 제가 조금 전에 보니까 일 퍼센트를 이기고 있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게 지난주에 갤럽 여론조사에서 그 윤석열 지지율이, 국힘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로 빠졌거든요.
어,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빠지고 있는 거여서 이 추세가 되면 국힘은 서울에서 경기는, 경기 인천은 좀 어렵다고 봤어요.
그, 똑 떨어지는 거죠. 예. 어, 예.
애초에 경기 분당도 이제 안철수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건데, 해볼 수 있을 텐데 라고 했는데 거기도 지금 만만치 않게 됐어요.
예. 거기도 만만치, 만만치 않아. 예.
서울은 왜 얘네들이 괜찮다고 봤냐면 집값이 많이 뛰었습니다.
아, 서울이.
예.
아, 네, 네네네.
여기 이제 마포잖아요. 여기 스튜디오가 있는 데가 오다 보니까 종부세를 또 거들려고 하는 민주당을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만큼 현수막을 무슨 마포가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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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집값을 많이 뛰었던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대를 걸었는데 까보니까 그렇지 않지는 않는 거죠.
네. 아, 그동안 너무 화나게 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돈 지금 몇 푼 준다고 이게 만회가 되냐고요.
<laughs> 이 서, 서울이 한 사십팔 석 정도가 돼, 사십팔, 사십구 석 정도가 되고요.
네,
예, 경기까지 하면 한 백이십 석 정도, 인천까지 하면 백이십 석 정도 하거든요.
네, 예,
그런데 여기서 얼마 못 얻을 거다 저는 판단합니다. 많이 얻어봐야 한 이십, 삼십, 아, 이십 석 넘지 못할 거다.
음, 음, 아, 국힘이, 예, 예, 예.
국힘이. 그럼 뭐 압도적으로 다시.
아, 서울 경기 승리 거네.
예. 그리고 제가 어저께 합천 출장을 갔다 왔는데, 어, 그 낙동강 벨트라고 하는 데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에 바람이 세더라고요.
어, 그렇습니까?
예, 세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낙동강 벨트에서 어느 정도 선, 선전을 하고, 심지어는 오늘, 어저께 여론조사죠.
음, 음.
어, 여-, 부산일보의 여론조사를 하면 노정연 후보, 진보당 후보.
아, 진보당 단일 후보.
예.
어, 상당히 압도된데요.
예, 김희정 후보한테 십 퍼센트 압도죠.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거는 놀라운 겁니다. 이게 바로, 연제구가 어떤 지역이냐면요, 이 보수세가 굉장히 강한 곳이에요.
어, 음. 아, 네, 네.
민주당도 단 한 번도 이 하지 못했던 지역인데, 노정연 후보?
아, 예, 그래요? 아, 어,
저들의 언제든지 색깔론 칠하면 할 수 있는 데인데, 칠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도층에서 오십육 퍼센트가 노정연 후보를 지지해요.
아, 어, 저, 지금도 칠하고 있는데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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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뭐냐면 노정연 후보가 진짜 열심히 한 측면이 있고요.
어, 아, 심판.
두 번째는 바람, 심판이라는 바람이 지금 세게 아래로부터 불고 오는 거예요.
예, 아, 그래, 맞아요.
그런 정도로 보면, 예, 제가 보기에는 상당 수준으로, 예, 이게 이제, 예, 오늘이 딱 이십 일 전인데요.
음, 음, 어, 네, 네.
예, 상당 수준으로 이제 지역구 의석과 비례를 차지할 수 있을 거다.
어, 아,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하면 거의 뭐 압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지난주가 저는 골든크로스를 넘었고, 지금은 이제 바람을 타서 지금 하나는 이제 투표율만 남아있다.
음, 예, 음, 음, 탔다. 예, 그렇죠.
이렇게 봅니다.
투표율 높이는 게 관건입니다.
예.
자, 그러면 한 가지 뭐 궁금한 것은 이제 한동훈인데요.
네. 예, 예.
한동훈 이제 총선 끝나면, 총선에서 혹시라도 참패하면 참수될 상황에 처하지 않습니까, 지금?
네. 예. <laughs> 그 한, 아니, 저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아일보의 원, 한동훈 원탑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가 지금 이번 사태로 드러나는 거다고 봅니다.
어떨까요? 한, 네, 네. 음, 음,
이게 사실은 이제 한동훈의 말을 듣고 윤석열이 무슨, 어, 뭐 고개 숙이는 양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이게 한동훈과 윤석열의 새 싸움이 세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요. 비례대표 할 때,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할 때 한동훈이 청와대 오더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렇죠.
오더 다 발로 찼거든요.
그렇죠.
어, 윤석열이 지명한 뭐, 뭐 검찰의 뭐, 뭐 주사 이런 사람들, 또 광주와 전남의 조배숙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했는데 한동훈이 완전 쎄깍.
음, 음, 사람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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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넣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윤석열이 대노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아니, 그래서 이철규 인재영입위원장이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어, 예, 에, 에,
내가 먼저 옷을 벗겠다. 아, 뭐 윤석열이 했겠죠. 윤석열이 하명했겠죠.
에,
그랬더니 한동훈이 내가 먼저 옷을 벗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에, 옷을 벗겠다 그랬어요? 뭐, 가발을 벗겠다 그런 거예요? 아, 하여튼, 아, 둘이 싸웠다 그러고.
<laughs> 그래, 옷을 벗겠다고 얘기했대요. 그래서 그게 갈등이, 물밑 갈등이 상당히 현재 권력과 미래 권력의 싸움으로 양상이 돼서 이게 그러면 국민을 위한 싸움이면 국민들을 좋아하는데 이들이 권력 다툼 방식으로 갈 거예요.
네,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한동훈이라고 뭐,
그래서 결과적으로 국민들은 더 멀어지게 될 거고 심판론은 더 확대될 거다.
음, 예, 어, 에, 한동훈의 쉽게 얘기하면 효과는 끝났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예, 그건 저도 뭐 여러 차례 여- 여러 방송에서 얘기했으니까.
예.
자, 그러면 지금 뭐 격전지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거기도 대체로 민주당이 우세하는 쪽으로 가지 않겠냐?
뭐, 예, 뭐, 이재명, 원희룡, 뭐, 십 퍼센트 이상, 전현희, 윤희숙, 예, 뭐, 거기도 십 퍼센트 이상.
어, 음,
화성이 이제, 이, 이쪽이 보면 뭐냐면은, 그, 화성, 동탄, 그 다음 용인까지, 반도체 벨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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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원까지. 거기가 싸그리 지금, 원래 그쪽에서 뭐 이수정 막 꽂아놓고 막 했었잖아요.
아, 네네. 예, 예.
그런데 싸그리 지금 다, 어, 모두 다 지금 민주 쪽으로 넘어갔고요.
아, 민주당 쪽으로. 어,
화성이 굉장히 특이한 지역이더라고요. 여기 화성 동탄이 젊은 층이 서, 뭐 투표층이 서, 평균 연령이 삼십사 세예요.
음, 젊은 층이 많다 그러대요. 어. 네, 맞습니다. 전국에서 제일 적다. 뭐, 예.
제가 그래가지고 이준석이 거기 갔거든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준석이 거기 가서 죽쓰고 있어요.
<laughs> 이준석이 맞죠. 어, 예, 예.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예, 예, 국힘은 십팔 퍼센트.
어허.
예.
어,
그러니까 뭐 상당히 민주당이, 민주당이 사십사 퍼센트 먹고 있는 거 보니까 이 반도체 벨트에서도 결국 국힘이 힘을 못 쓰게 될 거다.
네. 어,
이렇게.
윤석열이가 반도체 미국에 팔아먹어서 그럴까요?
아, 그렇죠. 아니, 삼성이 지금 작년에 삼십사 퍼센트의 그 수출이 마이너스가 됐거든요.
네. 네, 네.
올해 일월에 십육 퍼센트 정도 다시 올라갔는데 다시 삼월 달에 또 떨어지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적대, 중국 적대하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 알겠죠.
아, 당연히 알죠.
예, 윤석열, 어, 윤석열, 어, 윤석열 시기 때문에 우리 <laughs> 좀 못 살겠다.
가동률이 떨어지는데요. 자기 월급이 줄어드는데요. 잘 알겠죠.
네.
예.
자, 그렇군요.
예.
지금 전반적으로 그렇다 해서 비례대표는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비례 뭐 저기 저는 뭐 조국 혁신당이 많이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요. 그런데 이것도 이것도 이제 한계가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계속 조정을 좀 하, 되겠죠?
조정하겠죠.
예.
이게 저 사실은 선거 국면까지 가면 굉장히 빨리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조국 혁신당이 실제로 지역구가 없으면요, 공중전을 한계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네, 네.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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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한계가 명확해서 약간의 조정 국면을 거치게 될 거다. 그런데 어쨌든 뭐, 예, 민주당 그리고 더불어민주연합, 예, 조국 혁신당이 함께, 예, 반윤석열 투쟁에, 반윤석열 전선에 함께 했으니까 굉장히 뭐 유의미한 어떤 거가 될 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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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음, 갈색 정의당은 어떻게 됩니까?
네.
아, 녹색 정의당이었나요? <laughs> 아, 갈색으로, 아, 갈색 정의당.
<laughs> 뭐라 그럴까요?
<laughs> 녹색이 갈색으로 변할까요?
<laughs> 아, 그런데 지지율 분포로 보면 지지율 분포가 예, 삼 퍼센트가 계속 안 나와요.
아, 삼 퍼센트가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이쪽에서 어쨌든 그 원래 지난 선거에서 비례만 한 십 퍼센트를 받았거든요.
어, 음, 그렇죠. 그랬죠.
예, 정의당이 십 퍼센트를 받아가지고 여섯 석이 이제 만들어진 건데, 사실은 그런 정도까지는 상당히 어려운 거고, 특히 이제 지금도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총선 가까이 되면 더더욱 줄어드는 양상이어서 한번 좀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당, 예. 네네네. 어, 네. 어, 어떻게 보면 이번 총선이 당의 존폐기로 섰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십이 대 총선을 뭘 중심으로 좀 바라보면 재밌을까요?
저는 뭐 총선에서는 첫 번째는 그, 그 소위 말해서 여소야대, 어떻게 여소야대가 될 텐데, 저는 지금 어느 정도 규모가 될 거냐, 뭐 백칠, 뭐 백칠십 석 대 뭐 백십 석 정도로 가느냐, 아니 이백 석 넘어가느냐, 이런 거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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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백팔십 대 아니냐, 이백 석이냐? 예, 예.
저 두 가지, 또 다른 포인트는 이제 그 국힘의 의석수가 어느 정도로 축소, 축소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좀 큰 틀에서 하나고요.
어, 예, 예. 축소될 것이냐. 네.
두 번째는 저는 뭐 진보당이 굉장히 어려웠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려웠었는데 지금 비례로 세 석 이상, 그리고 지역구로 보면 저기 울산의 윤종오 의원님, 예, 윤종오, 그리고 저 강성희 전주, 그리고 부산의 노정연 후보, 이거 후보, 이 세 명의 후보가 어느 정도까지 약진해서 어느 정도 의석까지 할 거냐, 이런 게 아마도 이십이 대 총선 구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예, 예. 아, 전주, 부산, 아, 당선될, 아, 아, 음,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가장 강력한 이제 투, <laughs> 뭐 윤석열 퇴진 투쟁의 선봉대 역할을 할 테니까.
투사들이죠. <laughs> 예, 네, 네.
아시겠지만 이천십육 년 우리가 광우병 투쟁할 때요.
네.
그때, 그때 통합진보당이, 아, 통합진보당 아니라 민주노동당이었습니다.
음,
그때는 민주노동당이 다섯 석뿐이 없었어요.
음.
그런데 그 투쟁을 안내하거든요. 그 당시에 이정희, 이, 이 국회의원, 그 다음에 뭐 강기갑 의원, 이런 분들이 그 투쟁을 안내하거든요.
아, 네네. 음, 음, 음. 네. 예, 예. 그렇죠. 잘, 앞장에 서서, 예.
전체적으로. 예, 뭐 당시에 뭐 강달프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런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그런 포인트고요.
할 수 있다. 예.
세 번째, 세 번째 포인트는 이제, 어, 제가 보기에는 조국 혁신당 또는 비례정당이 어느 정도로 먹어갈 거냐, 이런 게 이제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봅니다.
음, 어, 어, 음.
별, 예.
자, 그래요. 뭐, 그러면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여쭤보면, 조현천이라는 사람이
예, 예. <laughs> 그거 아셨군요.
불기소, 불기소됐다면서요?
<laughs> 예, 예, 예. 저는 굉장히 유의미한, 얘네들은, 보수 수구 세력들은 이 한 큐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아,
조현천은 어떤 사람이냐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기무사령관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기무사령관 역할을 했고, 계엄사 문건을 만들었어요.
예, 음,
이 계엄사 문건을 이제 폭로했던 게 임태훈 후보예요.
음, 예, 예,
예. 그런데 그 계엄사 문건에 뭐라고 써 있냐면 엄청나게 놀라운 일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음,
그때, 예, 만약에 탄, 헌법재판소에서, 예, 탄핵이 기각되면, 박근혜가 탄핵이 기각되면, 그 다음에 또 시위를 할 테니까.
탄핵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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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세종대왕상 뒤쪽에 탱크를 내놓고 거기를 넘어오면, 예, 발포를 하게 할 수 있고.
어, 발포? 어,
그리고 지도부는 체포할 수 있고 즉결 심판을 할 수 있고.
어, 어, 아니, 뭐 그 자리에서 죽이겠다는 거네.
그 즉결 심판이 뭐예요? 즉결 심판이 뭐예요? 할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런 걸 만들었어요, 놈이.
그리고 방송사를 장악할 수 있고요.
어, 아, 저- 어, 가서.
저항하는 국회의원들을 체포할 수 있었어요.
식경 쿠데타네.
완전히 이게 십이 십이지 뭐예요 이게.
친위 쿠데타 십이 십이죠.
예. 이런 거를 한다고 했는데 당시에 적폐 세력들은 그래도 김관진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나라 김기춘까지 다 구속됐거든요.
어, 어, 네.
얘는 도망갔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도망갔어요.
에,
그리고 뭐 그 당시에 막 그 뭐 미국에서 있었는데 미국이 엄호한 건지 어떤지 살아남았어요.
뭐, 어머했겠죠.
예.
또 써먹으려고.
그런데 얘가 윤석열 당선되자마자 이 주 만에 돌아왔거든요.
예.
기소조차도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불기소 처분을 한 거예요.
기소도 안 했다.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어, 음, 써먹을, 어, 폭망하면 얘를 쓰겠다.
이거는 혹시나 윤석열이 이번 총선에서 폭망해요. 예, 그리고 예, 정말 실제로 예, 민, 민중의 항쟁이 다시 불, 활활 타러온다.
어, 어,
그러면 얘를 다시 쓰지 못하겠지만, 예, 니네 이렇게 해서 면죄부 받으니까 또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준 거거든요.
조기천 문건을, 조현천 문건을, 어, 어, 신호를 주는 것이다.
또 해라 라는 얘기를 암묵적으로 보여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 해도 괜찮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포석이 있다.
음, 음, 위, 위험하다.
이거를, 예.
음,
그리고 그 밑에 있었던 소강원이, 소강원이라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심판 받았어요.
음, 음, 음,
다른 건으로, 이 댓글 조작 사건으로.
음, 사면, 어, 어, 음,
그런데 이번에 사면을 했거든요. 계엄사 문건을 같이 만든 사람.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사건이지만, 예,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얘네들의 포석이다.
음, 아,
이런 걸 잘 보셔야 된다.
음.
이런 걸 물러나서지는 않겠다.
윤석열이 그러니까 쉽게 그냥, 아, 총선에서 져도, 그럼 나 감옥 갈게.
예.
이럴 놈은 아니다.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헌법재판소 지금 보수화되는 속도를 보세요.
자, 그러면 이런 걸 통해서 윤석열이 한 방에 뒤집을 수 있는 짓을 할 수도 있다.
예. 음.
뭐, 이제 가능성이 있다.
<laughs> 예.
이런 겁니다. 자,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라는 것은 저도 계속 얘기해 왔던 바고요.
예, 예, 예.
어쨌든 순순히 물러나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총선 이후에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 보다 그 이후에 윤석열을 어떻게 올, 올가, 올가매느냐.
아, 그리고 총, 예, 총선의 투표율을 높이는 건 너무나 핵심적인 거고요.
아, 예. 압승하고 뭐 완전히 기세를 꺾어 놓지 않으면 위험하다.
압승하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거죠.
맞습니다. 언제든지, 예, 우리를 공격할 수 있을 거다.
네. 탱크를 앞세우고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예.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